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Revi입니다. 고스트 일 점 영 이 일차 플레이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 카운터 초기화하자. 초기화가 안되잖아. 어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소리가 좀 작은데 또.
Previously on Ghost one point oh.
어?
Sir, I'm aware that it's not allowed, but due to the situation, I ask for special permission to bring a biped to the space station.
지난 이야기도 있네.
All right, Mister Yamato.
바이패드라는 애들을 보내달라라고
You have my permission. But only in the corridor that leads to the labs.
어, 경비하는 애가 요청하니까 어, 알았어 라고.
And now the outcome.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자, 조작하는 거 뭐 하루만, 하루밖에 안 됐으니까 그렇게 크게 막 그거 하진 않는데 조작 한번 체크해보고. 이 키보드면은 좀 조작이 그냥 평범하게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패드는 되게 버튼을 특이하게 줬어요. 그래가지고 버튼 배치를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냥 해볼게요 일단은. 어, 지난번에 보라스키를 얻어가지고 어, 이 온실 부분도 깼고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기 전에 상점 잠깐 들리자. 돈이 많거든요 지금. 이 많은 돈을 좀 처리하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카운터는 밑에다가 내려놨어요. 밑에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오른쪽 위에는 뭔가 좀 중요한 정보, 중요한 것까진 모르겠지만 하여튼 정보가 좀 나오는 것 같으니까. 오, 원래 이렇게 다 뚫고 가던가? 아, 총이 지금 좀 강화가 많이 됐구나. 상점이... 아, 깜짝이야. 아우, 마이클 형, 마이클 형 안녕. <laughs> 맛잭 형이 또, 아, 반겨주시네. 그래, 이런 것도 있었죠 지난번에. 잭 형.
Oh, that's not good. They know you're there.
너무 좁아 여기. 그래도 총알이 bounce 하니까, bounce bounce 하니까 좀 편하긴 하다. 무난하게 깨, 깨겠네요 이거. 별일이 없다면 무난하게 깨겠네. 겁나 세고요 우리.
Haven't forgotten about you.
별일 생겼다, 별일 생겼다. 아!
Glad to see you survived that in one piece. Go ahead.
그냥 shield나 쓸걸. Shield면 좋았는데 아까. 아, 아깝. 에, 얻은 게 shield. Regeneration. Regen이 아마 내 기억에는 뭐냐? 아, 어, 맞아. 파랑 아이템이 피 채워주는 거구나. 원래 총알 채워주는 애가 피도 채워주는 거. 뭐 이제 상점 있을 텐데. 여기다. 총강화. Breakthrough는 대시를 한다라고. 대시하면서 지나간 적들을 다 처리한다라는 건데, 이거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Sub weapon으로 쓰는 건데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음, 회복도 괜찮고 regen 이백짜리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우리 지금 regen이 뭐뭐가 있냐? 이백 있냐? 팔십, 백육십 막 이러네. 합성 좀 하자. Regen 팔십이 두 개가 됐냐? 아이템은 겁나 많은데 언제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 회복약이 최고인 것 같아 그냥. 음... Regen 이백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 사고, 나머지는 이거 몇이냐? 백? Shot enhancer 같은 것도 있으면 좋긴 하지만 일단은 넘어갑시다. 올라 올라. 이게 제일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네. 오, 이거 깜짝이야. 어? 여기 아닌가? 아, 여기 경비 있구나. 이거 하고 갑시다.
Here they come.
아, 데미지. 아, 뭐 뿌리는 애구나. 몰랐네. 이것도 데미지 입은 걸로 치겠지? 겁나 쉬운데 지금 총이 세가지고. 이럴 때 no damage로 깨는 걸 해놓으면 좋을 텐데 쉽게 안 되네요.
Uh, almost done.
쟤 언제까지 튀는 거야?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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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다 굴렀어 아직도?
Three, two, one.
오케이.
Alarm deactivated.
Interval acceleration. 이건 뭐지? 에, interval acceleration. 어, 기본 총의 발사속도 상승 이라는군요. 오우, 야, 씨. <laughs> 미쳤다. 맞지만 않으면 되겠다 이제. 자, 보라스키 사용하고요. 여기 참고로 소울은 열었니? 안 열었네? 어딘가 있을 거라는 거네? 이거던가? 아닌데? 소울, 어, 유체이탈 이거지. 요 근처에 유체이탈로 왠지 그거일 것 같은데? 인간 그 여기 안드로이드 그거에서 하는 건가? 딱히 짐작 가는 게 없다. 갑시다. 아, 또 알람이야? 이건 불안한데?
Alarm level ten.
레벨 텐이야.
Oh, look. Fun with beams.
나는 이쪽으로 쐈는데 뒤에 있는 애가 뒤지는 걸까요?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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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불합리하지 않냐? 아, 여튼 애들이 나오자마자 썰리는군요.
Uh, almost done.
뭔가 반사돼서 죽은 것도 봤고요. 네. 아따! 와, 백 데미지 입었어. 머리 위를 조심해야겠네. 머리 위.
Yeah, I'm done with that one.
머리 위를 쌓아놓고 쏘, 쏘고 있어야 되나 이거. 아우, 데미지 봐. Twin shot. 어, 두 발 나가네요 이제. 그리고 Radioactivity wall. 어, 모든 것을 다 뚫고 넘어가는 그런 전기 데미지 입는 탄을 쏜다네요. 음, 뭔가 바꿀 거 있나? Secondary weapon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음, 이걸로 할까? 어? 뭐야 이거? 그냥 그 한 방향도 아니고 전체 방향으로 쏘는 건가? 뭐 폭탄 같은 건가? 쏴볼게 한번. 빵. 응? 응? 뭐야 이게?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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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벽. 어? 내가, 내가 생각하는 그거랑 좀 다른데? 아, 아, 뭘 뚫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벽을 치는 거야. 장막을 치는 거네요. 꽤 오래 가는데? 지속시간 같은 거 적혀있나? 없네? 그냥 깔면 계속 때리는 거야 이거? 초당 이십 데미지. 뭐야 저거. 가보고 싶어지게 왜 저렇게. 어머. 오야. 아, 여기 뭐 계속 나오네요. 뭘 전부 다 이런 방인가 보네.
음, 드론, 드론, 드론. 드론 추가. 이건 뭐야? 마스터 코드. 예, 이 아이템을 사용하면은 이번 알람이 자동적으로 해제된다. 아, 알람 하나 넘어가는 거네요. 어, 또 쩌는데? 드론 곱하기 삼도 있고. 올. 드론 세 개 달고 다니면, 달고 다니면은, 어, 엄청 딜은 도움 되겠는데? 뭐지 저건? 저거 어떻게 깨? 음. 미리 깔아놔야지.
Alarm level eleven.
Sorry about that.
I got it. This is what I'm here for.
아, 따따따따따! <laughs> 아, 그런 거야? 아. 따라다녀야겠네요, 저거. 아, 그리고 이거 사라지네, 그거 좀 지나면. 메이드는 이제 뭐 거의 위협이 안 되고. 아, 젠장할.
What's this? Oh, more time needed.
으! 아, 따따따따! 미리 죽였어야 했는데. 존나 많이 나오네.
Done. Let's hope this paid off.
우와.
Alarm deactivated.
꽤 맞았죠? 드론 damage up. 좋지. 그냥 damage up이 아니라 더블이네. 더블 damage가 들어가네요. Repair splitter. 음, 이거는 쪼개는 거네. 음, 의미가 있나? 엄마.
해킹. 이씨. 한 방이야. 일로와, 일로와. 하. 반사가 있기 때문에 일 대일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체력 회복 안 해도 될 것 같아. 여기 숨겨진 거 hidden 못 먹었죠. 여기 못 가는 것 같은데? 무슨 카드? 골든 카드. 야, 또 카드? 또 경비네.
Alarm level twelve.
십이.
You just woke up the whole neighborhoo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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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shield가 가끔 나보다 뒤로 빠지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쉴드님, 일 안 하세요? 아, 얘네 고장난 애구나, 얘네가. 멍 때리고 있네. 이 passive로 가끔 고장난 애 부른다고 하는 게 이거네요. 아.
Glad to see you're still alive. I'm doing the best I can.
어, 어, 어. 살려줘, 살려줘. 겁나 많이 나오네.
That actually broke a
아니, 쉴드님! 아!
Alarm deactivated.
아! 쉴드님? 아, 이 무슨.
야, 근데 너무 센 애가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 어렵다. 이렇게 센데도 죽었네. shield는 믿지 말아야겠네요, 진짜. 아, 세상에. 그놈의 shield가 이걸 뭐 얻었니? <laughs> Body shield. 어, 그리고 Reflect drone. 네, shield님 그대로 남아있네요. 그지 같은. 어.
Alarm level one.
Hmm. Challenge. Stay alive.
부들부들부들.
Challenge accepted.
뭐 더 세게 나오겠죠 뭐 다음번에. 아, 근데 겁나 셌었는데 진짜.
Hope the party's going well. That one was easy.
Alarm deactivated.
아깝다. Cloaking device. 에... 어, 뭐 공격받지 않게 된다는 거죠. 사용하면은. 지속시간 육 초. 공격은 되고. 또 하나는 뭐였어? 에, 시스템 쇼크. 아, 동종 로보트가 데미지 입는 거? 어. 아, 방금 좋았는데 진짜. 역시 중요한 건 맷집이에요. 맷집이 최고야. 뭐 이렇게 많냐? 아무것도 없는데 왜 저렇게 저기 많지 뭐가? 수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안 먹은 데가 어디 있나 본데. 여기 있다. 왜 여기 이렇게 길이 그거 하지?
이 드론 어떻게 써야 잘 쓰는 거냐? 잘만 쓰면 훌륭한 우리들의 친구인데, 잘만 쓰면. 아우 씨. 아, 여기 뭐가 있구나. 키는 게 있네요. 키면 뭐가 돼 근데? 뭐 그건 모르겠지만. 리프트가 내려가지나?
Alarm level two.
Let's see. That shouldn't be hard.
레이저?
Little bit longer. Done. You're free to go.
Alarm deactivated.
아, 어 뭐지? 아, 점프할 때 이거구나. 점프 데미지. 대단한 건 아니네요. 점프할 때 충격파 생기는 거요? 돈 겁나 많이 주네. 뭐냐 이거? 설마 무적인가? 무적은 아니네요. 보스방인데? 아, 좀 더, 좀 더 장비를 좀 강화한 다음에 가죠. 이 상태로 가는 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보스방인 건 알겠는데, 음. 아까 안 죽었으면 참 좋았겠다. 녹여버리는 거 볼 수 있었을 텐데. 진짜 녹여버리는 게 어떤 건지를.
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어? 숨겨진 거 없어? 어지간하면 여기서 나올 때 숨겨진 게 딱 뜨는데. 이거 비밀 그거잖아요? 없네. 비밀 통로가 아니라 그, 어, 가야 되는 데가 무조건 왼쪽이네요? 뭐 없네? 다른 데 아무 데도 못 가네? 아, 이거 보스밖에 갈 게 없네요. 아, 그럼 가야지 뭐 어쩌겠어. 아, 근데 너무 내가 허약하다. 공업도 거의 안 돼 있잖아. 오우, 두 발 달린 큰 게 와요.
Please put down your weapons.
무기를 내려놔라.
You have twenty seconds to comply.
이십 초 주겠다. 고니치와, 고니치와. 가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무기를 어떻게 내려놔? 무기를 내려놓는다는 것 자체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laughs> 어떻게 하면 무기를 내려놓는 거죠? 그런 기능 없어.
I am now authorized to use lethal force.
어, 이제 내 무력을 쓸 허가를 받았다. 아우씨. 죽겠어! 이거 어떻게 바, 반사로 어떻게 될 것 같기도 한데? 이걸 반사가 또? 어, 어. 반사가시 이걸? 반사가시 이걸? <laughs> 반사가시 이걸? <laughs> 잡았다!
<laughs> 야, 이 reflect 드론하고 반사하고 <laughs> cloaking하고 내가 가진 이 세 가지가 딱 이 잡는데 척, 최적, 최적화가 돼 있네요. 무기 어떻게 내리는 방법이 근데 있긴 있나? 무기를 어떻게 내려? 그런 걸 몰랐으니 뭐 알려줬어야 했을 거 아니야.